여름은 다가오고 일 년 넘게 유행하는 이놈의 병 때문에 집 밖에는 나가기도 무섭고 게임의 재미에다 운동의 효과까지 함께 담아냈다고 극찬받고 있는 오큘러스 퀘스트 투. 과연 이번 여름 여러분의 숨겨진 지방과 스트레스를 한 번에 날려줄 수 있을 만한 기기일지 전문 운동선수와 함께 제대로 각 잡고 살펴보겠습니다. 아, 앞으로도 유익한 최신 tech 정보와 라이프스타일 가이드로 인싸되고 싶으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imboldn Korea 에디터 스티브입니다. 자, 오늘은 출시된 지 팔 개월가량 되었는데 아, 여전히 떡상 중인 기기죠. 이 오큘러스 퀘스트 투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여러분, 이제 여름이 다가왔잖아요. 예, 그리고 이 일 년 넘게 유행한 이 감염병 사태, 자, 이게 장기화되다 보니까 이 홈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지셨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재미와 홈트 효과 이 둘 다 잡겠다는 목적으로 이 오큘러스 퀘스트 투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건데요. 아, 그래서 오늘 이 전문가 한 분을 모시고 정말 이 오큘러스 퀘스트 투가 운동 효과가 얼마만큼인지, 실제 운동과 얼마나 흡사한지, 어디까지 가능한지, 이 재미는 있는지, 이런 것들 모두 한번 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시연해 볼 게임은 이 Thrill of the Fight라는 게임, 그리고 이제 크리드라는 복싱 게임인데요. 예, 굉장히 반응이 좋은 축에 속하는 게임들입니다. 그럼 오늘 이 게임을 테스트해볼 전문가 한 분을 모셔볼 텐데요. 자, 누굴까요? 바로 저입니다. 아, 좀 부끄럽지만 사실 제가 예전에 잠깐 아마추어 그리고 프로복싱 선수로 활동했던 적이 있는데요. 이 뭐 대단한 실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잠깐이나마 전문적으로 운동을 했던 사람 입장에서 이 오큘러스 퀘스트 투 최신 VR 기기의 기술이 어느 정도까지 발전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리뷰가 아직 많이 없긴 한데 바로 이 멀티플레이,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는 게임들을 오큘러스 퀘스트 투에서 할만한지, 과연 이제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할만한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품 스펙이나 주요 특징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적혀 있으니까요. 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길게 끌 것 없이 바로 게임 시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해볼 게임은 Thrill of the Fight라는 복싱 게임인데요. 어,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해외에서는 실제 프로복싱 선수들이 리뷰를 많이 했었는데 아마 국내에서는 거의 제가 처음이 아닐까 합니다. 어, 앞으로 저보다 훨씬 더 실력 있는 선수들께서도 한번 리뷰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어, 게임 시작해 볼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이렇게 헤드셋을 쓰고 운동복까지 한번 갖춰봤습니다. 아, 바로 게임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연습 모드부터 시작을 해볼 텐데요. 처음이니까 일단 중간 난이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Continue 누르면 시작하나? 자, 시작했습니다. 자, 가볍게 잽부터.
어, 이거 진짜 선수랑 하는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이거 거의 실제랑 비슷하다고 해도 뭐 이거, 아유. 기술들을 이제 한 번씩 좀 써볼게요. 일단 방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커버링을 하면 안 맞죠? 어. 야, 이거 놀라운데요, 진짜? 자, 일단 복싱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 스텝, 풋워크죠?
Protect yourself at all times and obey what I say at all times. Let's make this a clean fight.
풋워크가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야, 이게 되네요. 이게 예, 물론 이제 저희 이제 공간이 설정돼 있어서 많은 범위를 움직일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이 거리 조절, 스텝을 통한 거리 조절이 가능합니다. 야, 이게 또 이렇게 보시면은 거리가, 상대와의 거리가 어느 정도까지 인식이 돼요. 엄청 정교한 수준은 아니지만, 자, 보세요. 한번 멀리 때려 볼게요. 안 맞죠? 그리고 다시 한번 안 맞네요. 근데 상대가 진짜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거리에 맞춰서 이렇게 때리면 맞죠? 자, 이런 겁니다. 자, 이 정도로 몸풀기를 해봤으니까 본격적으로 자, 시합을 한번 해볼 텐데요. 아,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실제 선수와 정말 제가 실제 시합에 임한다 생각하고 진지하게 웃음기 싹 빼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At all times and obey what I say at all times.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Let's make this a clean fight.
이 low blow는 되나? Low blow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Low blow. 아, 맞아. 야, 이거 무슨 강철 꽃. 아, 에이, 정말 힘듭니다. 상대가 만만치 않은데요. 자, 이 라운드 마지막 힘내서. 아, 체력이 없어요, 체력이. 자, 이 라운드 끝났습니다. 아, 아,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 자, last 십 초. 자. 아, 끝났습니다. 아.
Your winner is the blue corner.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심판 돈 먹은 거 아니야? 야, 야, 야. 자, 이렇게 The Thrill of the Fight, 어, 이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예, 굉장히 미천한 실력이지만 어쨌든 복싱을 전문적으로 해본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 자, 첫째로 앞서 보았듯이 이 실제 복싱에서 사용하는 기술들을 거의 대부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진짜 실제 시합할 때처럼 긴장도도 어느 정도 있고 아예 머리를 되게 많이 써야 합니다.
게임하면서도 보셨듯이 이 몇몇 부분에서는 와, 이런 것까지 돼? 할 정도로 소름이 돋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건 아, 꽤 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그리고 오히려 복싱을 조금이라도 수련하신 분들은 아, 좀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체육관에서 배우신 기술이나 동작들을 복습하는데도 예, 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홈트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아, 곧 저희 채널에서 아, 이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시고 홈트 관련된 아주 따끈따끈한 운동기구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다가올 여름 어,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을 그런 이제 몸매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빠르게 최신 소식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Thrill of the Fight는 이 정도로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게임 하나를 더 해볼 건데 아, 바로 크리드라는 게임입니다. 아마 다들 영화 로키 시리즈는 어, 아실 거예요. 자, 이 로키 시리즈의 sequel 성격으로 이천십오 년 개봉한 영화 어, 크리드를 테마로 한 게임입니다. 아, 이 방금 소개해드린 Thrill of the Fight는 이제 멀티플레이 지원이 안 되는데 크리드는 멀티플레이 지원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기대가 되는 게 어, 예전에 그 저희 아일랜드라는 영화가 있었는데요. 그 이완 맥그레거랑 스칼렛 조한슨 나온 그 이제 그 영화 장면 중에 보면 남녀 주인공이 둘이 가성격투하는 씬이 하나 나와요. 그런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생각만큼 잘 된다면 진짜 뭐 친구끼리도 서로 안 다치고 어, 자웅을 겨뤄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여러 명이서 어, 게임도 즐기면서 운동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 크리드에 대해 잠깐 좀 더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이 한마디로 Thrill of the Fight보다는 이 조금 더 실제 복싱에 가깝다, 아, 이러한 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연습 모드에서는 실제 체육관에서 할 수 있는 이 heavy bag 훈련, 이 punching ball 훈련, 미트 훈련을 통한 이 컨비네이션 연습 등을 할 수 있고요. 상대 펀치를 피하는 ducking, weaving이나 카운터 펀치 같은 동작도 이 타이밍만 잘 맞춘다면 실제와 유사하게 구사할 수 있습니다. 이 다만 게임 템포가 중간 난이도 이상으로 가면 이 너무 빠르고 이 상대랑 난타전을 할 때는 플레이어의 타격 판정이 더 불리한 경우가 많아서 이 난이도가 Thrill of the Fight보다 더 어려운 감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지인과 함께하는 멀티플레이가 좀 더 장점이 될 수 있는 그런 게임일 것 같네요. 자, 이 멀티플레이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저에게 오늘 도전장을 던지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저희 직장 상사분이시라 조금 그렇긴 한데 한번 그래도 이제 시합은 시합이니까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입장! 아, 이 로키 음악이 나오네요. 로키 오에스티. 야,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자, 그러면은 멀티플레이를 위해 피브이피에 들어가 보고요. 아, 친구 이거를 누르면 되나 보네요. 저에게 도전하신 과장님이 여기 있습니다. 자, 초대. 자, 드디어 match up이 됐습니다. 이제 만났습니다. 자, 이 터치 글러브는 저희 이렇게 세게 이렇게 쳐줘야지 상대가 기가 죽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자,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자, 이거 여자 그, 그런 주먹은 쓰시면 안 됩니다. 저일격필살. 어, 이게 잠깐만. 어, 아, 이거 만만치가 않습니다. 저희 아, 연습을 많이 하셨나 본데요. 와, 다운됐어요. 제가 다운됐습니다. 제가 다운됐습니다. 오, 어, 위빙까지. 아, 뭐 하십니까, 과장님? 아, 다운, 다운. 어느새 칠 라운드 남았습니다. 체력이 한계 왔어. 아, 이거 더블 낙아웃 나오네요. 야. 자, 이렇게 크리드, 아, 이 게임 멀티플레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 처음에 이 걱정했던 멀티플레이 연결 환경이 뭐 복잡하다던가 어, 그러진 않습니다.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친한 사람끼리 즐길 수도 있고 어, 멀리 떨어져 있어도 어, 주변에 와이파이만 있으면 언제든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점이 분명히 있네요. 자, 오늘 이렇게 두 개의 게임을 통해 오큘러스 퀘스트 투에 대해 소개해 봤는데요. 자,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매를 망설이고 계신 분들 바로 구매하십시오. 자, 일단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요. 보통 가정 있는 남성분들, 아, 몰래 게임기 사갔다가 아내분들한테 등짝 스매싱 당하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오큘러스 퀘스트 투 사고 집에 가면 일단 한번 플레이 시켜드리면, 자, 등짝 스매싱 대신 뜨거운 사랑, 그리고 무선의 편리함에, 자, 여러 사람과 같이 게임도 즐기고 운동도 할 수 있다는 점, 타사 고사양 VR 기기의 치명적 단점으로 꼽히는, 자, 발열도 거의 없다는 점, 이런 점들을 모두 고려한다면 정말 망설이지 말고 구매하시라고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해보지는 않긴 했는데 참고로 이 성인용 영상 시청도 정말 어마 자, 오늘 이렇게 오큘러스 퀘스트 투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의 구매 고민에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막상 구매하기는 뭔가 애매한데 조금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 제품 있으신 분들은 아래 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 임볼든에서 적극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예, 앞으로도 유익한 최신 테크 정보와 라이프스타일 가이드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